이천이십삼 년 문을 닫은 의료기관만 사천 곳이 넘었다. 같은 해 개인회생 신청은 팔만 건대에서 십이만 건을 훌쩍 넘어섰다. 그 대기줄 맨 앞에는 이제 자영업자뿐 아니라 의사, 변호사, 약사가 함께 서 있다. 반대편 거리에서는 직장인들이 삼천구백 원 도시락과 천 원 캔커피, 오천 원짜리 화장품을 집어들며 오늘 하루의 행복 예산을 계산한다. 한쪽에서는 수억 원 대출을 떠안은 전문직이 회생을 기다리고, 다른 쪽에서는 삼백만 원짜리 가방과 수백만 원대 시계가 꾸준히 팔린다. 이 극단적인 두 장면 사이에서 한국 사회가 믿어온 안전한 직업과 성공의 공식은 조용히 금이 가고 있다. 지금 이 도시에서 누가 위험을 대신 떠안고 누가 마지막까지 웃고 있는 것일까? 김 대표의 리얼경제 지금 시작합니다. 서울 서초동 서울회생법원 복도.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접수 창구 앞에서 번호표를 쥐고 서 있습니다. 명함에는 땡땡 의원 원장, 세무사, 변호사라는 직함이 선명합니다. 한때 평생이 보장된다고 여겨졌던 그 이름들이 이제는 개인회생 신청 서류 맨 위에 적힌 직업란을 채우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 다른 거리에서는 직장인들이 편의점 도시락 진열대 앞에서 가격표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샐러드 대신 삼천구백 원 도시락, 커피 대신 천 원 캔커피를 집어드는 손. 점심 한 끼를 아끼는 사이 다이소와 편의점 피비 상품 매출은 사상 최고치를 찍습니다. 한쪽 복도에서는 의사 변호사가 회생을 신청하고 다른 쪽 매대에서는 천 원짜리 화장품과 도시락이 날개 돋친 듯 팔립니다. 같은 도시, 같은 시간에 벌어지는 두 장면. 이 겹침이 지금 한국 경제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전문직 자격증 하나면 평생이 보장된다는 믿음은 한국 사회에서 가장 오래된 성공 공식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의사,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처럼 이름 끝에 사가 붙는 직업은 상위 일 퍼센트 엘리트의 상징이었고 부모 세대가 자녀에게 주입한 최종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폐업하는 병원과 일감을 구하지 못하는 변호사, 법원으로 향하는 전문직의 회생 사건을 한꺼번에 놓고 보면 이 공식은 더 이상 상식처럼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균열은 병원 간판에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만 문을 닫은 의료기관은 사천 곳이 넘습니다. 종합병원, 병원, 요양병원까지 줄줄이 문을 닫으면서 지방 중소도시에서 병원 줄도산이 난다는 말이 빈말이 아니게 됐습니다. 동네 의원은 더 취약합니다. 종합병원 외래 환자는 조금 늘었지만 의원급 외래 환자 수는 일 년 사이 눈에 띄게 줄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형외과, 비뇨의학과처럼 인기가 몰렸던 진료과는 이천십구 년 대비 의원 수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지만 환자는 그만큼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의사 입장에서는 상황이 단순합니다. 수가 인상은 제한적인데 인건비, 임대료, 장비값은 빠르게 오릅니다. 개원에 들어간 수억 원의 대출은 매달 이자를 요구합니다. 의사면 평생 먹고 산다는 말은 어느새 대출을 갚기 위해 진료를 계속해야 하는 직업이라는 현실로 바뀌었습니다. 법조계도 비슷한 길을 걷습니다. 누적 변호사 수는 이천 년대 초 일만 명 수준에서 최근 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법원에 접수되는 사건 수는 그만큼 늘지 않았습니다. 공급은 폭증했는데 수요는 정체된 전형적인 과잉 경쟁 시장입니다. 변호사 시험 합격자 약 천칠백 명 중 세 명 중 한 명은 제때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협회 연수 프로그램으로 향한다는 보도까지 나옵니다. 합격만 하면 고소득이라는 공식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와중에 또 다른 숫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서울회생법원을 포함한 전국 법원에 접수되는 개인회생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팔만 건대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만 건을 넘겼습니다. 일 년 새 삼십 퍼센트 넘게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증가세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 안에는 자영업자와 플랫폼 노동자, 월급 노동자뿐 아니라 의사, 치과의사, 약사, 변호사 같은 전문직도 함께 섞여 있습니다. 안정의 상징이던 집단까지 회생파산 절차로 밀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전문직, 자영업자, 직장인을 가르던 선이 흐려지는 풍경. 이 변화는 단순한 경기 순환이 아니라 경제 구조 자체가 다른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의 한가운데서 돈은 정확히 어디서 빠져나가고 어디로 몰리고 있을까요? 그 흐름을 따라가 보면 또 다른 상반된 장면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점심시간 열두 시 십 분, 서울의 한 오피스 거리. 식당 앞 대기줄은 눈에 띄게 짧고 편의점 계산대 앞에는 도시락을 든 사람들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런치플레이션이라는 말처럼 외식 물가는 전체 물가보다 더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직장인 한 끼 점심은 어느새 일만 오천 원을 훌쩍 넘기기 시작했고 통장에서는 월급날보다 카드 결제일이 더 자주 떠오릅니다. 그때 등장한 것이 편의점 도시락과 초저가 생활용품점입니다. 지에스이십오, 씨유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의 도시락 김밥 샌드위치는 매년 두 자릿수 성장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명절 연휴에도 편의점 도시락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통계는 집밥과 상차림까지 편의점이 대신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이소 같은 초저가 생활용품점은 불황기 최대 수혜자로 꼽힙니다. 매출은 수조 원대로 불어나고 영업이익률은 대형 유통사보다 훨씬 높은 구 퍼센트 안팎을 기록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천 원, 오천 원짜리 화장품과 뷰티 제품 매출이 매년 백 퍼센트 넘게 늘어난다는 이야기는 상징적입니다. 식사는 편의점 삼천구백 원 도시락으로 줄이고 스킨케어는 오천 원짜리 앰플로 대신합니다. 지갑은 분명 얇아졌지만 미용과 취향, 작은 행복을 완전히 포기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식비 생활 필수품에서 초저가를 찾습니다. 이 흐름을 한 문장으로 줄이면 가성비와 가심비의 결합입니다. 싸게 사되 내 마음을 조금은 달래줄 수 있는 물건. 편의점 피비 상품과 다이소 화장품은 이 미묘한 욕망을 정교하게 겨냥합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또 다른 그래프들도 치솟습니다. 바로 명품과 브랜드 산업입니다. 글로벌 조사에 따르면 한국의 명품 시장 규모는 이십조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일 인당 명품 소비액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와 샵인샵에서는 삼백만 원짜리 가방, 수백만 원대 시계와 보석이 꾸준히 팔립니다. 여기에는 두 층이 겹칩니다. 소득 상위층은 부동산 금융자산에서 얻은 이익을 바탕으로 명품과 수입차 소비를 이어갑니다. 경기가 나쁘다는 뉴스가 쏟아지는 와중에도 백화점 매출에서 최상위 고객은 오히려 늘었다는 보고가 이어집니다. 그 아래에서는 선택적 과시 소비가 등장합니다. 평소에는 편의점 도시락과 다이소로 생활비를 줄이지만 몇 달치 여윳돈을 모아 명품 가방 하나를 삽니다. 이 정도는 나 자신에게 선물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과 함께 ambisumer ambisumer 양면 소비자라는 말이 붙기 시작한 것도 이 시점입니다. 불안이 키운 시장도 있습니다. 로또 판매액은 육조 원대 중반을 돌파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는 중입니다. 오천 원짜리 복권은 열심히 살아서는 답이 안 나오는 시대의 한 주일치 희망을 사는 티켓입니다. 점술운세 시장은 오프라인만 일조 원대, 온라인 앱을 합치면 더 큰 규모로 추산됩니다. 사용자의 상당수가 이천삼십 대라는 조사 결과는 불황일수록 미래는 괜찮을 것이라는 말 한마디에 지갑을 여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쪽에서는 점심값 천 원을 아끼고 다른 한쪽에서는 로또와 점술, 명품에 몇만 원, 몇백만 원을 씁니다. 겉으로는 모순처럼 보이지만 둘 다 같은 뿌리를 가집니다. 오늘을 버텨야 한다는 생존의 압박과 언젠가는 달라져야 한다는 희박한 희망. 불황은 지출을 줄이게 만들지만 욕망과 불안을 없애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돈은 더 절박하게, 더 극단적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 흐름 속에서 또 하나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시선을 아예 해외와 온라인으로 돌리는 시장의 움직임입니다. 내수 불황을 돌파하기 위해 돈의 방향을 밖으로, 그리고 순환 구조 쪽으로 바꾸려는 시도들. 다음 장면에서는 그 흐름을 따라가 봅니다.
마트 라면 진열대 앞에서는 라면값 올랐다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같은 라면이 미국과 유럽에서는 줄 서서 사는 핫 아이템이 되어 있습니다. 농식품부 통계에 따르면 K라면 수출액은 매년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불닭볶음면, 신라면, 진라면 같은 제품은 해외에서 챌린지와 밈의 소재가 되며 한국식 매운맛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 만두, 떡볶이, 냉동김밥 같은 K간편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에서는 김밥 한 줄 가격 인상에 대한 불만이 쏟아지지만 해외 소비자에게 이 제품들은 건강하고 새로우면서도 편리한 프리미엄 푸드로 인식됩니다. 이것은 내수 침체에 내몰린 식품 기업들이 가격 인상에 대한 거센 저항을 피해 성장 동력을 해외에서 찾으려 한 전략과 맞물립니다. 편의점, 도시락과 피비 상품이 국내에서 소비자의 바닥을 받아내는 동안 K푸드 수출은 한국 식품기업의 상단을 넓히고 있습니다. 소유 대신 순환을 택한 시장도 커졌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의 거래액은 수십조 원대를 넘어섰다는 분석이 잇따릅니다. 당근마켓, 번개장터 같은 앱은 지역 간, 계층 간 물건의 흐름을 가속화했습니다. 아이를 키우던 집의 유모차와 장난감은 다른 집의 초기 비용을 줄이는 자산이 되고, 폐업한 식당의 냉장고 테이블 의자는 새로 창업하는 자영업자의 비용을 낮춰줍니다. 개인에게는 쌓여있던 물건이 현금 흐름을 만드는 수단이 됩니다. 불황기에 자산의 크기를 키우긴 어렵지만 자산의 회전율을 높일 수는 있다는 사실이 중고 거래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증명되는 셈입니다. 한편에서는 개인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직접 수입원을 만드는 움직임도 가속화됐습니다. 일 인 미디어와 크리에이터 경제입니다. 억대 수입을 올리는 유튜버, 후원과 구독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스트리머, 디지털 굿즈와 강의를 파는 인플루언서까지 이 시장의 규모는 이미 수조 원에 이르렀고 연간 수억 원씩 버는 상위 일 퍼센트 크리에이터도 수천 명 단위로 등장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양면성을 가집니다. 상위 계층은 전통적 전문직을 능가하는 수입을 올리는 반면 대다수는 월 백만 원 벌기도 어렵다는 현실에 부딪힙니다. 소수의 성공 사례가 다수의 불안과 과잉 경쟁을 자극하는 구조는 전문직 신화와 닮았습니다. 의사, 변호사, 회계사가 합격하면 평생이 보장된다는 신화로 포장되던 시절처럼 지금은 크리에이터와 일 인 창업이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로 소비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플랫폼 종속, 알고리즘 리스크, 불안정한 수익 구조라는 새로운 덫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누가 위험을 떠안는 것일까요? 결국 지금 한국 경제를 가로지르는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 누가 위험을 떠안고 누가 과실을 가져가고 있는가?
전문직은 학비와 개원 비용이라는 막대한 초기 투자와 레버리지를 감당하며 인구 정체와 수요 축소의 위험을 떠안고 있습니다. 편의점, 다이소, K푸드 중고 플랫폼 크리에이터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산업들은 그 위험 위에서 소비자의 결핍과 욕망을 정교하게 포획합니다. 둘, 개인과 사회는 이 구조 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리스크를 관리할 것인가? 전문직 신화가 깨진 지금 어느 직업도 자동으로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런치플레이션의 도시락을 고르는 사람도, 병원 폐업을 고민하는 의사도, 영상 조회수를 확인하는 크리에이터도 각자 다른 방식으로 같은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불황은 가장 취약한 지점을 먼저 무너뜨립니다. 병원 간판이 내려가고 로펌 구인 공고가 줄고 회생법원 앞 대기줄이 길어지는 풍경은 한국 경제의 기초 체력이 약해졌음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편의점 도시락 코너와 다이소 매장, K푸드 수출 그래프와 중고거래, 일 인 미디어 성장 곡선은 또 다른 적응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전문직 자격증, 안정된 직장, 집 한 채라는 오래된 성공 공식이 힘을 잃는 시대. 사람들은 이제 어떤 공식을 새로 쓰게 될까요? 그리고 그 새로운 공식이 또 다른 푸어를 만들어내지 않으려면 어디서부터 균형을 다시 맞춰야 할까요? 사람들은 여전히 한 번만 성공하면 된다는 이야기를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불황 속에서도 버틸 수 있는 구조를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만들어 갈 것인가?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한국 경제의 복잡한 흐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